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더나의 최고의 관심사 에이비프로바이오 종목 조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. 지금 뭐 이거 사서 벌벌 떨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고점 대비 거의 한 40% 떨어졌고 지난 방송에서도 올렸었죠. 40% 떨어졌고 다시 좀 올랐다가 조금 누르는 형상이 나오고 있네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에서도 올렸듯이 상승, 그 다음 하락, 그 다음에 영업일 한 10일 정도 횡보를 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죠. 그 다음에 상승을 하게 할 때 전고점을 뚫는다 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20% 더 상승을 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굉장히 고민들이 많죠. 왜냐하면 주가가 좀 확대를 해볼까요? 주가가 보면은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여기서 조금 많이 털렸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좀 많이 털렸을 것 같고, 그 다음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에 횡보할 때도 뭐 오르락 내리락 굉장히 좀 심했죠. 그러면서 개미들이 일부 좀 많이 털렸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매수하신 분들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포지션에 매수를 한 거고, 금요일날 여기 정도에 매수하신 분들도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매수한 거죠. 그래서 아마 흔들 겁니다. 굉장히 많이 흔들 건데 여기에서 털려나가면 안 되겠죠. 저는 만약에 이 지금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지금 주가의 금액이 2355원이죠. 2355원. 시간외로 좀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전혀 뭐 개의치 않아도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주가가 2200원 정도에 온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를 해볼 법하네요. 자, 아래쪽은 여기 정도 오면은 추가로 또 매수를 충분히 해볼 법한, 추가 매수를 해볼 법한 자리라는 거죠. 그래서 뭐 주말에 이렇게 또 좋은 기사도 떴네요. 모더나 백신 세계 첫 승인 기사가 났습니다. 그러면 상승하겠죠. 근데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. 이런 케이스. 어떤 케이스냐면 첫 번째, 아니 저렇게 호재 기사가 났는데, 기사가 발행이 됐는데, 뉴스 기사죠. 뉴스 기사가 발행이 됐는데 조용한 거죠. 그 다음날 주가가 시작이 됐는데 조용하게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. 안 그러면 조금 이렇게 줄줄줄 빠지듯이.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. 호재가 떴는데도 줄줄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다가 뭐지? 아, 아닌가? 할 때쯤 빵 튀어오르는 케이스가 있습니다. 그런 케이스가 있고, 두 번째는 갭상승하는 경우가 있죠. 갭상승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원래 예를 들면 뭐 2355원인데, 자, 2355원이 여기 자리였는데, 근데 갭상승을 해가지고 여기 주가부터 상승해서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. 뭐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는 뭐 아시다시피 현재 가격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단계적 상승이 있는 거죠. 이런 케이스들도 조금 기억해 놓자라는 거죠. 자, 뉴스 기사가 떴는데 그닥 별 의미 없이 조금 하락하다가 갑자기 웬일이야 싶을 정도로 갑자기 띄우는 경우, 그 다음에 갭상승 해버리는 경우, 바로 그냥 갭상승 해버리는 경우가 있죠. 여기만큼. 자, 그 다음 단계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죠. 자, 이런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기사가 떴다라고 해서 무조건 올라간다 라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케이스도 다양하니까 그것까지도 우리가 유념해 놓고 흐뭇하게 이렇게 앉아서 지켜보자라는 거죠. 이런 뭐 다양한 케이스들을 알고 있어야 주가가 움직일 때 내 손바닥 안에서 움직이는구나 라는 걸 알지, 이런 케이스도 모르고 그냥 있으면 뭐지? 하고 당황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주가 조금만 내리면 털고 나오는 거죠. 자, 그런 케이스들이 많으니까 이것저것 알아놓으면 굉장히 좋겠죠. 자, 그래서 뭐 영업일 10일 이야기했는데, 자, 1, 2, 3, 4, 5, 6, 7일이네요. 자, 7일이 흘렀습니다. 7일. 그러면은 영업일 10일이라고 했으니까 다음 주 한 수요일인가요? 수요일? 다음 주 수요일 정도 되겠네요. 근데 뭐 제가 이렇게 10일이라고 했다고 제가 뭐 세력도 아니면서 10일 뒤에 오릅니다 이거 아니죠. 이왕 영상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한번 보자라는 거죠. 그냥 재밌게 10일, 정말 10일에 올랐네 그러면 오 재수 좋다 뭐 이 정도인 거고, 10일 전에 오를 수도 있고 그 다음 10일 뒤에 오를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아무 의미 없이 그냥 10일 이게 아니라 제 나름대로의 어떤 판단 기준을 가지고 10일이라고 했겠죠. 자, 딱히 뭐 길게 에이비프로바이오에 대해서 뭐 이야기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크게 예상해서 빗나가지 않고 지금 흐름을 흘러가지고 있죠. 상승, 눌림, 약간의 횡보, 그 다음에 상승, 그 다음에 고점을 뚫으면, 고점을 뚫고 안착을 하게 되면 20% 더 상승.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정말 이대로 갈지 영상을 좀 지켜보고 만약 이대로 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싫어요 누르면 되죠. <laughs> 틀렸으니까. 근데 뭐 제가 뭐 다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죠. 저만의 그냥 생각입니다. 생각, 분석 내용인 거고 재밌게 그냥 봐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싫어요는 농담입니다. 자, 뭐 틀리더라도 좋아요 이런 응원 이런 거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저도 매수했습니다. 매수했는데 제 평단도 이야기를 해드리면 2,500원 정도, 여기 정도 됩니다. 제 평단은. 자, 여기 붉은색 선 좀 칠해볼까요?
여기. 그래서 제가 매수하고 지금 한 6% 정도 빠졌네요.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2,500 한 2,500? 2,500원? 2,500원 정도 될 것 같고, 대략입니다. 대략 2,500원, 5,510원인가 2,500원인가. 그 다음에 지금 마이너스 한 6% 정도 이렇게 하락 구간에 있네요. 자주 흔드니까 아마 무서울 거예요. 이거 막 내려갈 때는 망했다, 아 이거 아닌가 보다 싶고, 올라갈 때는 오 가나 보다 싶고, 막 사람 마음이 이제 여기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 급변하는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 모습을 이 옆에 비디오 캠코더로 자신의 모습을 녹화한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감상 그리고 좀 느껴보는 것도 좀 공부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는 사람 마음이 와 이제 간다, 아 조금 더 넣을걸, 아 가는구나 싶죠. 그러다가 확 내려버립니다. 이렇게 흔들 때 그냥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 버리죠. 그러면 와 역시 이런 주식은 하는 게 아니었어. 지금 이렇게 고점에 물려가지고 어떡하지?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마이너스 40% 50% 난리가 나는데 또 올라갑니다. 그럼 와 간다, 이제 진짜 출발하는구나, 와 이제 가자 이러고 있습니다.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. 본인은 안 그럴 것 같죠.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그렇게 조금 뭐 왔다 갔다 하는 마음보다 의연하게 제가 뭐 이야기했죠. 기사 뜨고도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, 저런 식으로 흘러갑니다도 이야기를 한 상황에서 굳이 막 내려간다고 막 발발 떨고 올라간다고 또 너무 흥분하지 않고 좀 그렇게 대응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뭐 추가로 또 하락한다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한 뭐 2200원 정도 내려오면 좀 추가 매수를 해도 참 좋겠다. 자, 그러면 에이비프로바이오는 뭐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. 뭐 더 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어서. 그리고 차주 정도에 또 뭐 수익을 실현하거나 아니면은 뭐 변동이 생기거나 안 그러면 예상대로 이렇게 고점 부근까지 오게 되거나 하는 케이스에 또 영상 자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무서움에 떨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자주 영상 올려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글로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에 거북이 투자법 주식 카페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런 것도 참고하셔도 좋겠네요. 자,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는 그런 주식 투자, 안전한 주식 투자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, 자, 그럼 성투하십시오.